안녕하세요. 문어빵TV 타코칩스 대표입니다. 지난 일요일 제이 회 타코야끼 무료 창업 교육이 있었습니다. 서울에서 두 분, 대구 한 분, 전남 한 분, 마산 한 분, 부산 한 분 이렇게 여섯 분이 교육에 참석하셔서 다섯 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. 다들 열정적으로 교육에 임해주셨고 두 시간 동안 진행되는 설명과 질의응답 시간에 적극적으로 응해주셔서 저도 최대한 많은 것을 알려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. 다들 부산까지 오셔서 교육받고 가신다고 고생 많으셨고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 그럼 제삼 회 무료 타코야끼 창업교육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교육 모집 영상은 일월 일일 중으로 업로드될 예정이며 일월 십사일까지 신청받고 십육일 날 개별 통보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교육은 설날 명절이 중간에 있으므로 한 주 미뤄서 일월 이십구일 일요일 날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잘 기억해 두시고 모집기간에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 곳에서 부산까지 오셔서 교육받으시는데 그만한 가치가 있는 교육이라 생각됩니다. 타코야끼 장사를 해보고 싶으신 분, 그리고 타코야끼에 관심이 많으신 분께서는 지원해 주시면 됩니다. 일월 일일 업로드될 영상 잘 보시고 양식에 맞게 이메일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. 타코야끼 무료 창업 교육은 삼 차, 사 차, 오 차 쭉 계속 진행되는 컨텐츠입니다. 한번 떨어졌다고 낙심하지 마시고 그 다음 회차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물론 경쟁률은 더욱 높아질 듯합니다. 이번에도 역시 남자 세 분, 여자 세 분 이렇게 여섯 분 모집 예정이며 연령대는 다양하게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타코야끼 기술을 배워놓으면 언제 어디서든 창업할 수 있습니다. 괜찮은 아이템이며 프랜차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진짜 사장님이 되시는 것입니다. 이번 삼 회 교육에서 또 어떤 분과 만나게 될지 벌써 설렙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서 교육해드리며 후회 없으실 거라 생각됩니다. 앞으로 한 가지 직업으로 평생 살아가기는 힘든 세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아니 다가왔습니다. 투잡으로도 괜찮은 아이템이며 꼭 매장이 아니더라도 푸드트럭으로도 가능한 아이템입니다. 이기 교육생들 교육 유종의 미 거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또 열심히 장사하며 지내고 있겠습니다. 재미있는 썰과 소자본 창업에 관한 영상은 계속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